안녕하세요. 애터미의 내시의 요정 샤론로즈마스터 전미옥입니다. 제가 왜 애터미의 내시의 요정일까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집중해서 들어봐 주세요. 저는 학습지 강사로 3년, 보험 설계사로 5년, 자영업 4년 이렇게 투잡, 쓰리잡까지 했어요. 열심히 일하면 잘 살 수 있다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일벌레였습니다. 저는 하루에 5시간 이상 잠을 자본 적이 없었어요. 이렇게 수면 시간이라도 줄이면서 일하면 정말 부자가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했어도 부자는 못 되었습니다. 그러다 부산에서 양고기 수입 가공 유통 사업을 시작했어요. 다시 부풀은 부자의 꿈을 꿨습니다. 초기에는 정말 부족한 자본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성장하면서 양고기 유통사업 CEO로 10여 년을 일했습니다. 제 유통 원칙은 오로지 좋은 원육으로 질 좋은 제품을 가공하여 납품하는 것이었습니다. 원육 공급을 요청하는 분들께는 늘 공장 방문을 요청하여 저희들이 제조하는 생산 라인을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안내드렸고요. 보관법과 요리법도 자영업할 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서 안내했습니다. 그것이 고객의 신뢰를 얻고 살아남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원칙을 갖고 사업을 펼쳤더니 소개에 소개가 끊이지 않았고 대한민국 곳곳에서 공급 요청이 왔습니다. 처음 19평짜리 작은 공장에서 시작하여 40평, 70평, 100평 이렇게 여러 번의 확장 이전을 거듭하면서 현재는 규모를 키워 부산에서 350평 부지를 구매해서 공장을 건축했습니다. 치열하게 일한 결과 동중업계에서 성공한 여성 CEO로 인정받았어요. 한국여성경제인 장관상, 부산시장 표창상, 여성기업인협회 표창상을 받았어요. 난 성공한 사람이라는 약간의 자부심과 행복감에 젖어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기치 않는 코로나로 인해 매출이 급격히 줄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압박감과 긴장감이 고도의 심리적 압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다시 지역을 넓혀 영업하러 현장에 나갔습니다. 그렇게 영업차 들렸던 한 양꼬치 가게에서 애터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회원가입 권유에 저는 선뜻 가입했어요. 그분은 그 자리에서 바로 헤모힘과 앱솔루트 화장품 한 세트를 주시더라고요. 제품을 사용해보고 효과가 없으면 100% 반품이 가능하니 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제품을 돌려드렸을까요? 돈을 드렸을까요?
당연히 돈을 들였으니 제가 이 자리에 있겠지요. 집으로 돌아와서 헤모힘을 먹기 시작했는데요. 몸이 많이 지쳐 있어서 늘 피곤함을 안고 살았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몸이 가벼워지면서 피로가 덜해지고 제 몸이 확연히 달라짐을 느꼈습니다. 앱솔루트 화장품은 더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피부 트러블은 없었지만 악건성 피부여서 많이 건조하고 당김이 심했어요. 앱솔루트를 시작하고 나서 건조함이 사라지고 서서히 피부결이 부드럽고 촉촉해지면서 매끄러운 물광 피부로 변해갔습니다. 제 피부 좋아 보이시나요? <laughs> 만나는 지인들마다 첫 마디가 와, 네가 젊어졌네. 시술 받았어? 보톡스 맞았나? 나이를 거꾸로 먹는다 등 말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단지 화장품 하나를 썼을 뿐인데 이렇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날 줄은 정말 신기했어요. 그 후로도 스스로 애터미 쇼핑몰에서 많은 제품들을 주문해 체험하기 시작했어요. 사용한 제품마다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골드 소비자를 가만히 둘 수 없었겠지요? 제품을 전달해 주신 분께서는 끊임없이 세미나로 저를 초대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저는 저희 사업이 있었고 너무 바쁜 하루하루를 보냈기 때문에 애터미 사업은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매주마다 어린 자녀분을 데리고 왕복 300km를 오가며 한 번이라도 석세스에 가자며 권유하시더라고요. 그 간절한 권유에 저는 석세스 자리에 참석하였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세상을 봤어요. 제가 하는 사업에 대한 한없는 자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회장님이 균형 잡힌 삶 강의를 들으면서 전 머리를 한 대 꽉 맞은 것 같은 충격을 받았어요. 내가 생각했던 성공의 기준이 뭐였지? 무대 위에 많은 성공자들을 보면서 그동안 내가 해온 노력은 뭐였을까? 자신에게 물어보기 시작하였고 그 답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 뒤로부터 세미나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참석했어요. 그렇게 세미나를 들으면서 이 애터미 사업을 해야겠다는 결단이 섰습니다. 저는 양고기 유통 사업을 하며 낮에는 원육 작업하고 늦은 밤까지 납품과 영업을 겸하면서 미친 듯이 달렸어요. 무수한 고난과 역경을 오기와 끈기로 견뎌왔어요. 수많은 경쟁업체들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늘 긴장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올해 60을 앞둔 나이에 언제까지 긴장 속에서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지 노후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험악한 세상에 홀로 넘겨두고 가야 할 자녀에 대한 걱정도 늘 안고 살았습니다.
제가 해온 이 어려운 양고기 유통사업을 자녀에게 물려줄 생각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나이 상관없이 시스템 소득을 벌 수 있는 애터미라는 기회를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사업을 결단하고 오전에는 회사 대표로 회사 업무를 보고 오후 4시 이후면 애터미 요정으로 변신했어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애터미 제품을 알리러 어디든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칭 애터미 4시의 요정이라고 합니다. 공장에 방문하는 모든 업체 사장님들, 컨설팅 회사 팀장님들, 거래은행 직원들과 업무가 끝나면 2차로 애터미 업무가 시작되었습니다. 회원 가입과 함께 제품을 구입할 수 있도록 안내하였습니다. 회사 인맥뿐만 아니라 우연히 제품 리플렛을 들고 아파트 분양 사무실로 찾아갔었는데요. 거기에서 만난 분께도 애터미를 전달하여 지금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분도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느 날은 광주에 계신 양꼬치 하시던 사장님이 전화가 와서 양고기 공장을 하고 싶다고 조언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분께 공장 운영의 수많은 어려운 점과 시대의 흐름을 이야기해 드렸어요. 그리고 애터미 사업을 권유했습니다. 그 후 매주 수요일마다 부산에서 6시에 출발해서 구미에 계시는 스폰서님과 함께 광주로 8개월 넘게 다녔어요. 소비자 그룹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빠지지 않고 정말 꾸준히 달렸습니다. 귀가하는 시간이 늦으면 스폰서님 집에서 2시간 자고 새벽 5시에 조용히 나와서 회사로 복귀했어요. 그렇게 마케팅 플랜 무한 단계의 힘으로 부산, 구미, 한국 청도와 중국 청도에 파트너 소비자들이 나왔고요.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시스템이 구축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달리던 중에 이상이 와서 초기암 진단을 받았어요. 다행히 항암 치료는 하지 않고 수술로 잘 이겨냈습니다. <laughs> 석세스아카데미 날짜를 피하려고 최대한 조율해서 수술 날짜를 잡았어요. 원데이 세미나 하는 날에는 간호해 주시는 스폰서님이랑 같이 병실에서 시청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세미나에 빠짐없이 참석했었고요. 스폰서님들은 또 주기적으로 부산에 오셔서 사업 설명과 제품 체험을 같이 해주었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합하는 애터미 재심합력으로 부산 원데이 세미나 때는 많은 부산 소비자들을 초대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사업을 열정적으로 몰입했습니다.
작년 5월에는 샤론로즈마스터 승급여행에 다녀왔어요. 샤론이신 스폰서님과 함께 갔어요. 살면서 가끔은 여행은 했는데요. 애터미 승급 여행은 너무나도 달렸습니다. 순간순간이 대우받는 느낌이었고요. 얼마나 회사가 우리 사업자들을 귀하게 대하는지 모든 것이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저희 딸도 함께 가고 싶었는데요. 크루즈 여행 때 같이 가겠다고 하네요. 더 열심히 달려서 꼭 성공하라는 격려이고 무언이 압력인 것도 같습니다. 그렇게 스폰서님과 파트너님들과 열심히 뛰다 보니 오토 판매사 달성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성장해 나갔습니다. 현재는 부산에 우리 파트너들이 보금자리인 센터도 완공 중에 있습니다. 처음 애터미 시작할 때 사람들이 욕심이 많네, 만족이 끝이 없다, 회사 대표가 왜 이런 일을 하냐, 별의별 말들을 다 들었습니다. 세상살이 많이 힘듭니다. <laughs> 모든 사람들은 열심히 삽니다. 하지만 노력보다 중요한 것은 선택이라고 합니다. 제 선택은 애터미 사업이었습니다. 양고기 사업할 때 저희 시스템을 만들려고 힘들게 노력했어요. 수입하고 제조하고 납품하고 수금하고 매 부서마다 수도 없이 발생하는 각종 문제를 해결하기에 바빴어요. 하루하루가 녹초되는 삶을 살면서 저희 몸은 종합병원이 되어갔어요. 하지만 애터미 사업은 저에게 플랫폼을 제공하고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하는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제품 써보세요. 제품이 좋나요? 미래가 불안하신가요? 그러면 저랑 애터미 사업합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워렌 버핏은 잠자는 동안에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애터미야말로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경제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진정한 시스템입니다. 저는 애터미 제품으로 건강해지고 예뻐지는 변화를 경험했고요. 이제 노후에 대한 불안도 사라지고 자녀의 미래를 크게 걱정하지 않아요. 남들이 보기에 좋아 보이지만 몸과 마음이 너무나 힘들었던 양고기 유통사업 CEO보다 애터미 사업가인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또 저보고 미쳤다고 합니다. 저는 또 한 번 내 인생의 10년을 애터미 사업에 열정과 노력을 바쳐 미쳐볼 것입니다. 부족한 파트너를 잘 이끌어주신 스폰서님과 많은 후원 못해줘서도 늘 잘 따라주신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께, 형제 라인 사장님들께도 이 자리를 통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더 최선을 다해서 앞장서 달리는 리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기회이고 희망이고 행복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 찾아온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애터미 속에서 행복을 찾으세요. 아자아자 애터미 화이팅! 감사합니다.